안녕하세요, 쩔지커플입니다. 약 12시간 만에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우진해장국 오픈런 성공했어요. 대기 없이 바로 들어와서 고사리 육개장 2개 주문했어요. 고사리 육개장은 약간 비릴 수 있는데 뜨거울 때 후추 4번 톡톡톡톡 뿌리고 드시면 핵 존맛탱! 뜨거울 때 빠르게 섞어주세요. 고사리 육개장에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주도에서 엄청 유명해서 웨이팅 장난 아닌 곳이에요. 요새는 웨이팅 안하고 포장 주문 많이 하시던데 비추입니다. 뚝배기에 뜨겁게 먹는 거랑 완전 달라요. 쩔지커플은 벌써 6번째 방문한 찐맛집이니까 꼭 방문해보세요.
난 이거 맨 처음 먹자마자 닭 맛을 느끼. 아까가 제일 신기했었어.
첫 방문 때 닭고기 맛이 나서 100% 들어간다고 했는데 총무님이 절대 아니라고 하길래 내기에서 사장님께 물어봤거든요. 닭고기 들어간대요. 제가 맞았어요.
밥 미리 다 맛있게. 다 안 먹을 거지?
좀 덜어줘도 돼요?
얼마큼 먹을 거야? 여기에 반? 수산봉, 연화지, 더럭분교, 다랑쉼터, 산책로 카페, 그리고 저녁 먹. 아, 점심 먹기 전에 4개를 가야 되네.
네, 더럭분교 우리 갔던 데잖아요. 달려요, 말려요. 연하지 1분 걸려.
지금 가자? 지금 마트 택배하자.
해장국으로 든든하게 배 채우고 오전 일정을 시작했어요. 첫날은 제주항 근처인 애월 쪽으로 일정을 짰어요. 지금 가는 곳들은 전부 차로 10분 이내에 붙어있는 곳이에요. 첫 번째 장소 수산봉 도착! 수산봉은 SNS에서 새로 뜨고 있는 장소예요. 저희는 비 소식이 있는 흐린 날에 갔는데도 경치가 엄청 예쁘고 사진도 잘 나오더라고요.
계속 계속.
이제 막 뜨기 시작한 곳이라 웨이팅도 없답니다. 저희처럼 추리닝 입지 마시고 예쁜 원피스 입고 오면 인생샷 건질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생각보다 지대가 높아서 무서울 수 있어요.
개무서워.
저처럼요.
이곳은 안 되겠다.
경치 정말 예쁘죠? 일정표 짤 때 그네 타러 꼭 가야 되냐고 물어보던 1인. 응, 제일 신남. 두 번째 장소 연화지 도착! 지금 보시는 정자에서 사진 많이 찍길래 저희도 찍어봤어요.
세 번째 장소 더럭분교 도착! 평일 오전에는 수업 중이라 빠르게 패스! 더럭분교에서 5분 정도 해안도로 따라 달렸더니 네 번째 장소 다락쉼터 도착! 오, 드디어 관광객들이 많이 보여요. 애월의 상징 포토스팟에서 사진도 찍어줍니다. 벤치에서도 사진 많이 찍고 그냥 모든 곳이 포토스팟이에요. 풍경이 너무 예쁜 곳이라 꼭 강추합니다. 예쁜 공중전화 박스가 있길래 들어와 봤는데 제주도 자전거길 스탬프가 있더라고요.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한번 찍어봤어요.
거꾸로 찍었대요.
아, 참고로 주차는 이곳에 했어요. 전기차 충전도 돼서 개꿀입니다. 주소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장소 한담해안 산책로 도착! 바다뷰 미쳤다. 여기 안 가는 사람 바보. 이번 여행에서 봤던 바다 중에 제일 예뻤어요. 바다에서 스노클링이랑 카약도 가능해요.
귤이 있어요?
한담해안 산책로는 무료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주차장 바로 앞에 귤 사러 왔어요.
귤도 얘도 그냥 이렇게 까먹으면 되는 거예요?
잘 가져. 잡수보시면 안 살 수 없어.
와!
맛있어요?
와!
보내.
이거다.
엄마도.
아! 어떻게 팔아요?
이건 10개, 6개.
작은 걸로.
작은 거 조금 새콤해.
네, 먹었는데, 좀, 저기도 달아요?
응. 다 달아.
어떻게 할래?
카라향이랑 천혜향이랑 고민 중이에요.
그러니까, 단 거 먹을래? 새콤달콤한 거 먹을래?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어. 얼마예요?
10,000원. 이건 10개, 6개.
10,000원. 10개, 6개.
단 거 먹자.
자, 그러면 둘.
단 거? 단 거, 아, 단 걸로 주세요. 죄송해요.
섞어서 섞어.
답답하셨는지 호쾌하게
섞어주세요. 섞어주세요.
넷, 다섯, 3개.
섞어주셨어요.
아, 네. 물렁한 걸로 좀 주세요.
물론 <laughs> 그래야 맞아. 나 못 먹었지 않아.
네. 지금 귤 너무 좋아해가지고.
먹고 또 사러 와 그럼.
귤 사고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정식은 2인부터 주문 가능한 곳이 많은데 이 집은 1인분 주문도 가능했어요. 간장게장, 고등어구이 정식 한 개씩 시켰어요. 밑반찬은 공통이고 메인만 다르게 나왔어요. 고등어구이가 먼저 나오고 간장게장이 나왔어요.
걔는 한 마리 반이 나오네.
짠! 진짜 모양 그대로 꽉 차있죠?
역시 간장게장은 비벼야 제맛이죠. 참기름 둘러주고 김가루 뿌려주고 상추 겉절이까지 뜯어서 넣어주면 침 고여요. 3박 4일 동안 다녀온 맛집은 따로 편집해서 자세하게 올릴게요. 이 집도 뚝딱했어요. 여섯 번째 장소 신창풍차 해안도로 도착! 해안도로는 차로 1분 정도 달리면 끝나요. 첫날은 협재 해수욕장에서 잘 거예요. 해수욕장 바로 앞이 주차장이라 바다를 바로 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는 주차장에 오니기를 대고 1박을 할 거예요. 주차장 바로 옆에 화장실도 있어요. 이 화장실 바로 뒤쪽에 협재 야영장이 있는데 취사 가능하고 7월부터 샤워장도 개장 예정이에요. 쩔지 커플은 짐을 최소화하기 위해 텐트는 가져오지 않았고 오니기 안에서 잘 거예요. 이제 피서철인데 물놀이하러 놀러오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비싼 펜션을 잡을 필요 없이 무료로 텐트 치고 놀 수 있잖아요. 거기다 바다 바로 앞이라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니까요. 잘 곳도 찾았겠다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해수욕장에서 3분 거리밖에 안 돼요. 사시미 2인 세트 시켰어요. 여기 진짜 찐 가성비 맛집이에요. 금액 대비 스키도 잘 나오고 신선하고 맛있어요. 제주도 왔으니 한라산 먹어줘야겠죠?
감사합니다. 제주도 오느라 고생했어요. 짠.
드디어 사시미 2인 세트가 나왔어요.
도미, 광어, 우럭. 힘든 비주얼에 회 크기고 쌈 크기고 할 텐데 맛있어, 이렇게 먹는 것도. 서비스로 주신 지느러미, 광어 지느러미.
광지 광지.
지금 탕도 그냥 바로 주세요. 네. 와, 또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와.
와, 대박.
저희 진짜 뚝딱충인데 스키부터 탕까지 양이 너무 많아서 회를 남겼어요. 회 코스로 먹으려면 기본이 인당 7만원 시작인데 여기는 2인이 7만원이에요.
드립을 싹 가능할 정도로.
다 먹고 나오니까 밤이 됐어요. 이대로 잠들긴 너무 아쉬운 거 있죠?
올리브 닭다리. 네.
그냥 후라이 드시죠?
네. 얼마나 걸릴까요?
20분이요?
아, 네.
바닷가 보면서 치킨 뜯으려고 후딱 세팅했어요.
와, 진짜 대박. 다시 잠깐 꺼볼 수 있어요?
저희가 캠핑 랜턴 유목민이었는데 찾았다!
와, 역대급이다.
드디어 정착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젓가락 있쥬?
이쭈 이쭈 하나씩 가지면 되쥬. 치킨무 달인 2주, 국물 안 떨어뜨리고 하는 거 달인 2주 보여줘야지. 아, 흘렸다.
다리는 아니쥬?
아, 살이네.
아싸.
내가 그렇게 먹고 싶다고 해서 제조를 해주시네.
섞어졌다.
문제 없었지. 근데 그때는 하나도 안 났잖아요.
응.
근데 진짜 이거 완전 요물이야. 루메나 5.1 프로 맥스.
그 밑에 거 시키자고 했어.
진짜 잘 보여.
그 밑에 거 시켜서 어떨 것 같았어?
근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장대하게 먹고 즐기는 걸 좋아해서 그렇지 그냥 사실 기본적인 2인 커플이면 그 아래 거 시켜도 돼요. 그냥 저희는 원체 막 이렇게 크게 넓게 이런 걸 좋아하니까 max를 시킨 거죠. 근데 진짜 이왕 시킬 거 얼마 차이 안 나니까 max 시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사실 2인 캠이라고 해도 결국에는 뭐 지인 초대해서 4인 캠, 6인 캠, 뭐 진짜 8인 캠도 우린 가봤잖아요. 그러니까 장비가 높을수록 좋긴 좋아.
쩔지커플 제주도에서의 첫 번째 밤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차박 생활의 필수템 전동면도기.
아, 미쳤다.